머리가 맑아지고 건강해지고 어, 오히려 어, 이 돈도 붓고 뭐 이런 건데 도박한 사람은 돈도 날리고 이 몸은 완전히 망가지고 그렇게 되는 게 차이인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쾌감이 있는데 <laughs> 중독되는 거 아니야? 그 저는 이 걷, 걷기가 명상이라고 걷, 이게 육체적으로는 두 다리를 움직이는 아주 단순한 근육 활동 같지만은 머릿속으로는 명상하는 거. 처음 저는 명상이라는 거를 좀 굉장히 활동적인 성격이고 대화하는 거를 즐기고 사람 만나는 걸 즐기지. 그래서 요가학원 하루밖에 못 간 거예요. 어디 딱 앉혀놓고 뭐 하라 그러면은 어우 막 자, 오만 잡생각이 들고 어, 저 사람 눈 떴나 안 떴나 그래서 저는 명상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걷기를 통해서 오로지 운동하려고 걷기 시작한 건데 걷기를 통해서 제가 명상이라는 새로운 전혀 의도치도 않았고 뜻밖의 선물을 받은 거예요. 걸으면서 걸으러 나갈 때는 막 엄마하고 막 다투어서 같이 살다 보면 친정엄마하고도 싸울 때가 많잖아요. 자주 싸우는 편은 아니었는데 어쩌다가는 아마 엄마는 늘 애처럼 생각하니까 그래서 무슨 쓸데없는 잔소리 하면 내가 확 성질내고 그렇잖아도 지금 회사 일이고 뭐고 다 복잡하니까 뭐 딱 나와서 걷다 보면 한 시간 반 동안에 저절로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 자기를 객관화하게 되고 엄마하고 나와 벌어졌던 상황을 또 자식하고도 마찬가지. 그러면서 나올 때까지만 해도 이 모든 상황이 뒤죽박죽되고 막 분노의 에너지로 가득 차서 나왔는데 처음에 걷다 보면 꽃이 들어오고 하늘이 들어오고 막 구름이 들어오고 하면서 처음엔 풍경만 보다가 처음부터 또 머릿속에 그게 짓눌려 있으니까 그 생각이 다시 또 떠오르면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가 한 발짝 떨어져서 스스로 객관화해서 내가 오늘 무슨 짓을 했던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명상이 돼요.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절로 스스로 자연, 스스로 있는 그 자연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자연적인 솔루션을 가져다 줘요. 이게 굉장한 신비한, 절로 그런 자연이 절로 또 문제의 해법을 찾아주는 경험을 저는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년에는 걷기 시작한 뒤로 한 이, 삼 년 더 직장 다니다가 그만뒀는데 말년에는 조금 제가 약간은 좋은 상사, 예전보다는 상사가 돼서 어, 직장을 그만둘 수 있었는데 아마 그 전에 걷지 않았던 상태에서 제가 직장 그만뒀으면 영원히 후배들한테 아주 가장 가장 악랄했던 어, 상사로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걷기, 이 선, 불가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행선, 행선하고 행선, 걸어다니 움직이면서 하는 선이 참선보다도 한, 한 길 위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참선은 딱 면벽수도 하고서 완전히 그 선방에 들어앉아서 한 거지만 예전에 스님들이 그 이 탁발하고 다녔던 건 밥을 빌어먹기 위해서 다녔던 게 아니라 저 금강산부터 거기까지 이렇게 구름 지나가듯이 이 마을 저 마을 이렇게 다니면서 어, 이 탁발하시고 이러는 것, 그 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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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하나의 화두를 붙잡고 깨달음을 얻고 어, 그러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걷는다는 게 일석이조인 게 두 다리의 움직임으로 온몸의 피돌기를 가능하게 하고 그 다음에 뇌를 자극시켜주고, 그 걸으면 왜 생각이 잘 되냐면 뇌가 자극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이 두 다리의 움직임이 점점점 해서 뇌에 산소를 공급하니까 뇌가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걷는 사람들이 더 맑은 정신으로 더 솔루션을 찾게 되는 것, 어떤 해결책을 찾게 되고 자기하고 대화를 하고 자기 안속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이 걸으면서 문제의 경중, 계속 책상 앞에 앉아서 걱정하고 같은 똑같은 환경에서 무슨 생각을 하면은 문제 실마리가, 실타래가 안 풀리는데 걷다 보면 그 현장하고 떨어져 있으면서 어, 그 문제를 객관화시키고, 객관화하다 보면은 문제의 경중, 우선순위, 모든 문제는 한꺼번에 다 해결할 수 없는 거니까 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 더 중요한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러다 보면 나머지 일들은 이렇게 풀리고, 그러는 사이에 사소하고 자질구레하고 별 저절로 시간이 해결해 준 문제는 시간이 해결해 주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한꺼번에 이 문제, 저 문제, 그 문제를 한꺼번에 끌어모아서 앉아서 낑낑거리고 있으면 그 모든 문제가 다 문제가 돼서 사실은 사람이 중요한 문제 먼저 반응하는 게 아니라 가장 마지막에 골 때리게 만든 문제에 반응하게 된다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문제에 대한 고민은 이쪽에 있는데 마지막에 문제 하나에 팍 촉발이 돼버려서 시비도 아주 사소한 데서 팍 붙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데, 그 걷기 명상을 하면서 이 마지막 강도에 대한 생각이 점점 들어서, 야, 이렇게 내가 조금만 걸어도 이렇게 정신이 맑아지고 많은 그 쓸데없는 생각에서 이제 조금 벗어날 수 있는데, 좀 진짜 대청소, 마음의 대청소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늘 있었어요. 조금 조금씩만 해주고 있는 것들은 우선 급한 것만. 그래서 되게 좀 더 길게 제대로 걸을 수 없나, 한 한 달쯤 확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때 한국에는 그런 길이 없었어요. 백두대간 이런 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산을 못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긴 길이 있었죠. 어, 땅끝에서 임진강까지 가는 국토종단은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못하고, 저는 걷기라는 것이 명상이 되려면 차 소리를 일단 최대한 덜 들어야지, 차 소리라는 걸 들으면 사람이 일단 뇌세포가 그 차 소리에 계속 긴장하고 그 소리, 소음에 조용한 절간에서 도 닦는 이유가 뭐예요? 수도원에서 하는 거. 생각, 명상은 소음하고 같이 갈 수 없는 거거든요. 시끄러운 그 대도시의 광화문 네거리에서 명상했다는 사람 본 적 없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데 저는 걸으면서 차 소리 들으면 일단 차를 피해야 된다는 몸도 긴장하고 머릿속으로는 계속 그 소음에 대한 이, 이 날선게 생겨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국토종단 하는 사람들은 제가 아, 대단하다는 하지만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는 사람이에요. 아, 대단하다. 고행했구나. 어, 이, 이, 이른바 고난의 행군을 한 거죠. 그 극기훈련 차원에서 한다면 대학생들, 이런 군인들, 근데 저는 저 인생 자체가 극기훈련이었기 때문에 걷는, 걷는 저가 좀 그 고달픈 인생에서, 그 고달픈 일상에서, 그 짜증나고 지루한 일상에서, 그 숨막히는 그 경쟁 속에서 좀 벗어나서 좀 천천히 느리게 나를 위로하면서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행복하게 걷고 싶은데 걷기마저 극기훈련, 인생 자체가 극기훈련인데 다 고달픈 고해인데, 그래서 저는 충분히 고달프니까 걷기만큼은 행복하게 해야겠다 생각해서 행복한 걷기를 할 수 있는 길을 늘 마음속에 찾고 있다가 어느 날 산티아고를 알게 됐죠. 산티아고.
대해서 이 역시 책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아, 이거.
산티아고. 아, 산티아고 스페인.
이게 어느 날 우연히 손에 잡 들어온 책에 산티아고를 다녀온 사람의 글이었는데, 산티아고 가는 길, 스페인에 있는 건데요. 그 이걸 보면서 아, 나 이 길을 가고 싶다. 여기는 다 걸어서 여행하는 사람만, 걸으려는 사람만 오는 그런 길이고 그렇다는데, 아, 여길 가야겠다 생각하고 마음에 탁 그 책을 덮는 순간 여기 꼭 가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안.
그런데 바로 가게 되지는 않았어요. 한 결심을 한 지, 꿈을 가진 지 삼 년 만에야 가게 됐는데, 어, 제가 아예 오마이뉴스 편집국장으로 제 일을 받았을 때 산티아고 갈까 오마이뉴스 갈까 하다가 한 번쯤은 마지막 인터넷 뉴스라는 데서 한 번쯤은 일해볼까? 어차피 갈 거니까 한 임기가 이 년이니까 이 년만 딱 일하고 거기서 돈을 딱 모으고 여기를 딱 떠나자. 그러고서는 이제 아예 오마이뉴스 들어갈 때부터 적금을 하나 딱 들었어요. 어, 산티아고 적금. 뭐 제목이 뭐 국민은행 적금이지만 저는 겉에 딱 산티아고 적금이라고 딱 이렇게 붙여놓고, 그래서 그걸 계속 모으는데 일 년쯤 지나니까 처음에는 새로운, 저는 늘 종이 매체에서만 일해봤는데 인터넷이라는 게 전혀 또 이제 방법론이 다르니까 굉장히 신선해서 재미있게 몇 달은 다녔어요. 우리는 주간지를 제가 쭉 시사저널이나 주간지 오래 있었기 때문에 원고 써놓으면 인쇄돼서 그게 가판대에서 독자한테까지 가기까지 취재하고 난 다음 한 이 주 동안 시간 걸려서 나중에 책 나가고 난 다음 구분이 되는 경우도 있고, 특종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일간지가 먼저 써버리고 이런 적, 그래서 적폐가 된 적이 많았는데 인터넷에서는 금방 하면 어, 글 올리면 금방 십 분 안에 편집해서 딱 올라가니까 너무 처음에 신기해서 제가 막 옷 짜릿짜릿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것도 오래 하니까 유, 뭐 뉴스는 결국 또 마찬가지 언론이라는 속성은 여전히 그 엄청난 치열한 경쟁, 그다음 특종보다는 낙종이 훨씬 더 많은 그 세계의 쓰라린 그 진실은 여전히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쯤 지나니까 언제나 그만두나. 이젠 진짜 언론 그 자체를 그만둬야겠다. 이제는 이 매체다 저 매체다 할 게 아니라 난 언론사 생활을 그만둬야겠다. 그리고 걸으러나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보니까 이 적금 통장에 돈도 뭐 충분히 이제는 갈 수 있을 것 같고 하니까 더 이상 못 하겠는 거예요. 마음이 콩밭이 아니라 산티아고에 가 있기 때문에 계속 아침에 누가 무슨, 무슨 사고 큰 사건이 일어나면 어, 이거를 빨리 취재 보내고 딱딱 배치하고 어, 옛날에는 그런 큰 사건이 나면 굉장히 가슴이 뛰었거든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기자가 되겠다 결심을 했던 사람이니까 어, 이걸 어떻게 다뤄야지 막 머리 굴릴 때 막 이걸 어떻게 누구를 보내서 어떻게 각도로 취재하라고 그럴까 했는데 그때쯤 되니까 아, 또, 또 무슨 사건 터졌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겉으로 그냥 해왔던 습관대로 이 지시는 하는데 마음속에 열정이 없는 거예요. 열정이 있으면 하나라도 뛰어자고 하나라도 더 한 번 더 생각하고 하게 되는데 아, 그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직장에 국장이랍시고 지키고 버티고 앉아있는 게 후배들한테도 미안하기도 하고 저한테도 음, 떳떳하지 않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이젠 진짜 그만둘 때가 하산할 때가 됐다. 이러고서는 저는 그만뒀어요. 사표를 갑자기 냈더니 다들 놀랬죠. 주위에서는 임기가 십 개월이나 남아있는데 또 한 번쯤은 연임할 수도 있는데 어, 막 열심히 다니는 척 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오, 이렇게 전격적으로 그만둘 줄 몰랐는데 실은 이미 한두 달 전부터 이미 예, 굉장한 권태기에 접어들어 있었다 고백하고 후배들한테 이런 사람이 니네 장으로 있는 건 이 매체를 위해서나 후배들한테 절대 좋지 않다. 나를 놔달라. 이렇게 해서 어, 직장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설득해서 이제 사장이든 기자든 다 동의하게 됐는데 집에서 저희 어머니, 친정 어머니가 펄펄 뛰는 거예요. 펄펄 뛰면서.